안녕하세요. 빠른다이어트TV 4주 10% 감량시켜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이 왔습니다. 선생님 질문 있어요. 토마토나 오이 같은 게 렙틴이라는 독소 때문에 염증을 반응이 일으키는 줄 알았는데 그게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나요? 아니면 먹어도 괜찮은 사람도 있는 건가요? 네. 렉틴에 민감한 사람에게 해당됩니다. 개인차가 큽니다. 이렇게 제가 답변 드렸죠. 그런데 오이랑 토마토 너무 좋아하는데 못 먹고 있어서 괴롭네요. 자, 이렇게 이제 먹지 말아야 되는 거를 딱, 그럼 먹지 말아야지 안 먹는 분들도 있고요. 몰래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일단 질문하신 분이 인터넷에 보셨던 아니면 뭐 공부를 좀 하셨던 분입니다. 왜냐면 여기에 렙틴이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렙틴과 렉틴은 다른 겁니다. 렙틴은 식욕작용을 하는 호르몬이고요. 예, 요거는 지방에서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그렐린이라는 호르몬하고 둘이 약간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호르몬인데요. 요거에 대해서 나중에 자세히 다른 강좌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을 설정해 놓으시면 요 강좌가 오픈될 때 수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설명드릴 거는요, 렉틴이라는 성분인데요. 요 관련돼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요 Plenty Paradox라는 책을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렉틴은 식물체가 갖고 있는 독소입니다. 초식동물들은 보통 뭐 고기나 생선 같은 것들은 발이 달려 있으니까 육식동물이 잡아먹으려면 도망을 가면 되죠. 하지만 초식동물은 물의 먹이가 되는 풀류, 과일류들은 도망을 못 갑니다. 네. 그래서 종족 보존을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는데요. 초식동물이 먹었을 때 이 동물을 탈을 나게 만들면 초식동물들이 안 잡아먹겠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그런 성분이라고 그냥 이해하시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것들에 많이 있냐면 식물체의 씨앗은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요. 작은 씨앗들이 많이 달려있는 것들이 있고요. 큰 씨앗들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자두, 사과, 뭐 복숭아 이런 것들은 딱딱하고 큰 씨앗이 있고요. 토마토, 가지, 호박 이런 것들은 작은 씨앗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씨앗들이 많은 것들이 렉틴 성분이 더 많다고 하는데요. 작은 씨앗들이 많은 야채나 채소들에서는 다른 식품들에 비해서 렉틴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혹시 밀가루 음식을 먹으면 장누수 증후군이라든가 이제 혈당 때문에 대부분은 밀가루 음식을 섭취 못하게 하는데요. 밀가루에 있는 글루텐이라는 단백질 때문에 장에 염증을 일으켜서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혈당 문제가 아닌 단백질 글루텐에 의해서 염증에 의해서 체중이 증가하거나 안 빠지거나 병이 생길 수 있듯이 이 렉틴이라는 성분에 의해서도 비슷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런 성분이 많은 제품을 섭취했을 때 체중이 안 빠지거나 증가하거나 아니면 특정한 면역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게요. 이 자체에서도 병을 발생시킬 수도 있고요. 얘들이 장내에 들어와서 우리 몸의 호르몬의 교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장벽을 막고 튼튼하게 해줘야 되는데 장벽을 느슨하게 만들어서 몸으로 흡수 안 돼야 될 성분들, 나쁜 독소들을 흡수시킬 수가 있습니다. 장에는 장에 막이 있어가지고 몸에 좋은 건 흡수하고 나쁜 거는 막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있어서 얘들의 혼란을 초래하면 장내에 독소가 쌓이는 사람들은 독소가 혈관으로 흡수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복잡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 렉틴이라는 성분이 있고 그런 것들에 토마토, 가지, 호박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제가 관리를 이렇게 회원 관리를 하다 보면 가끔 보면 남들은 지금 호박을 탄수화물로 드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감량이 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그 다음에 오이나 토마토를 먹는, 야채를 이렇게 먹는데 야채에 토마토가 포함되어 있는 나라고 포함 안 돼 있는 나라고 감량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럼 두 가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토마토는 보통 야채라고 생각하고 먹지만 야채 중에서도 열매 계열입니다. 열매는 아무래도 다른 잎이나 줄기에 비해서 탄수화물 함량이 조금 더 높을 수 있죠. 그럼 그래서 그럴 수 있고, 또 아닌 경우는 이 렉틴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거하고 먹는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 삶아 먹는다든가 데쳐 먹는다든가 이런 방법도 있긴 있는데요. 그럼 또 일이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품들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내가 이 렉틴이라는 데 민감한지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 Case by case입니다. 무조건 먹지 말라는 건 아니고요. 체중을 내가 현 상태, 음식 모든 걸 체크하기 위해서 제가 권해드리는 건 하루에 2번 체중을 측정하라고 말씀하셨드렸죠. 그 다음에 일기를 꼬박꼬박 잘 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요걸 비교해 보면 됩니다. 먹은 날하고 안 먹은 날 체중이 늘었는지 줄었는지 평가해 보시면, 아, 내가 똑같은 야채 다른 것도 다 똑같이 먹었는데 토마토라든가 가지를 먹은 날은 체중이 증가를 더 하고 잘 안 빠졌다 그러면 건강에 어떤 이유든 내 다이어트엔 도움이 안 되는 식품이라고 평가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먹어요 말아요? 물론 딱 말씀드릴 수 있지만 사람은 기계가 아닙니다. 그렇죠? 석유 1리터 넣었다고 10km 딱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같은 차도 경유차도 있고 디젤차도 있고 가스차도 있듯이 사람도 장이 튼튼한 사람이 있고 위가 튼튼한 사람이 있고 간이 튼튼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식에 대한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일지를 정확히 쓰시기를 권해드립니다.